그로잉살롱 대표 원장으로 있고 공찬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살롱드원 대표원장 이승원이라고 합니다. 네, 만능 재주꾼이라고 나오더라고요.
저의 이름은 이설이고요. 저는 이게 뭔데 떨리는데. <laughs> 저의 MBTI는 ENFJ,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형이고요. 머리하는 디자이너입니다.
저는 박설희고요. 이제 인턴 여기 들어온 지 2달 됐습니다.
직장 상사가 화가 났어요. 당신의 반응은?
일단 조용히 찾아가서 제가 잘못한 일이면 <laughs> 죄송합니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.
직장 상사가 화가 나 있으면 일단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다고 하고 죄송하다고 먼저 하는 거를 훈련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먼저 그 상황에 대해서 수습을 먼저 선수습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변명. 네.
일하다가 화가 났다고요, 상사님이? 저는 거기에 동요하지 않습니다. 그 화난 거에 대해서 막 동요하나? 진짜, 왜 저래? 하긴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막, 화 좀 내지 마요. 뭐 이런 건 안 해요. 그냥 속으로는, 왜 화내고 있는데 진짜. 이렇긴 하지만 그냥, 뭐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. 포커페이스.
<laughs> 자기 스타일일 때는 일단 머리를 진짜 예쁘게 해준 거죠. 무조건 이 사람은 재방문하게끔, 재방문을 무조건 하게끔 해서 한 세 번은 일단 봅니다. 세 번은 봐서 대화를 좀 많이 나눠보고 그러고 뭐 어떻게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요? 제가 솔로인 가정하에.
그냥 속으로 잘생겼다 <laughs> 이럴 것 같은데. 제가 솔로인 가정하에
솔로인 가정하에 3년 솔로야.
줍니다. <laughs>
웃고 있나요 지금? 아, 웃음이 감춰지지가 않네요. 웃음이 감춰지지 않는 상황이네요. 예.
그 모습으로 답을 하신
아, 웃음으로 답을 한 걸로 하겠습니다. 예. 아, 저의 번호는 원래 열려 있으니까. 저는 참고로 원래 열려 있습니다. 예. 꼭 개인적으로 연락 달라고. 예약은 개인적으로.
저는 아니지. 전화번호를 먼저 주진 않습니다. 자연스럽게 전화번호, 요즘은 전화번호가 아니라도 충분히 연락할 수 있는 매체는 굉장히 많아요. 그거를 이제 흘리는 거지. 아, 이거는 저희 인스타그램 <laughs> 계정이라고 이런 식으로 던지는 거죠. 연락이 오게끔. 제 번호를 주진 않을 것 같아요.
업무가 너무 바빠요. 근데 남친이 연락이 안 돼서 서운하다고 합니다.
처음에는 계속 달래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풀리면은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그냥 일해보라고.
아, 그랬구나. 아, 서운했구나. <laughs> 뭐 어떻게 바빠서 못한 거에 대한 건 해줄 수가 없으니까 많이 바빴다고 상황을 설명을 해줄 것 같습니다. 아, 밥도 못 먹었다 지금.
이건 빡치는데. <laughs> 알면서 짜증내 지금. 야, 하지 마. 가. 저라면 이렇습니다. 나는 나랑 그래.
신이 나에게 능력을 준다면 어떤 능력을?
사람의 마음을 꿰뚫는 능력? 그 사람의 기분을 맞춰주거나 어떤지 말 안 해도 아니까 그렇게 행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 하나 있습니다. 노래를 잘할 수 있게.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 가지의 즐거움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일, 제가 즐길 수 있는 막 악기나 음악 관련된 것들, 내가 좋아하는 취미 이렇게 필요하다고 했는데 항상 알라딘이 나타나서 세 가지 소원 들어준다고 하면 저는 옛날부터 아, 나 노래 엄청 잘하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걸 꿈꿨던 적이 있어서
신은 다 주지 않네요.
예, 노래를 고음불가.
옛날부터 갖고 싶던 능력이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어벤져스의 마인드 스톤처럼 그 마음을 조종하는 거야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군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. 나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의 능력을 딱 갖고 싶지. 그렇게 사랑으로는 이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사랑으로 이용하지 않고 막 마인드 컨트롤해서 이상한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고쳐줄 거야.
원하는 대로 타임 슬립을 할 수 있다면 언제로 갈 건가요?
고등학교? 좀 덜 논 것 같아서 <laughs> 좀 더 놀고 싶어요.
미용 시작했던 때로 돌아가서 좀 다른 선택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부산에서 시작을 했다면 이제 다른 지역이나 뭐 이런 때로 했었으면 어땠을까, 내 미래가. 그런 상상을 종종 해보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. 지금도 이런 촬영이나 이런 게 부산에서는 막 흔치 않은 컨텐츠니까 그게 서울에서는 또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, 주변에서. 그래서 이런 걸 좀 더 많이 접하면서 이런 쪽으로 좀 더 많이 특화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, 더 친해지지 않았을까, 특화라기보단. 좀 더 이런 쪽이랑 친해져서 컨텐츠 활동을 좀 더 많이 해보지 않았을까.
근데 코로나가 끝난 때로 가고 싶은데 지금 당장은 답답해서.
<laughs> 아, 제 차를 타고 사고를 냈다. 사고를 냈다. 아, 뭐 보험 되니까 뭐 보험 처리하고. 에? 폐차. 내가 테슬라 막 1년 주문해서 1년 기다렸고 막 이랬다. 하, 진짜 여자친구예요? 아니면 와이프예요? 뭐 여자친구. 얼마나 만났어? 3년 만났어? 결혼할 사이인 거예요? 생각이 있었는데 사고 났어. 뭐 여자친구는 멀쩡하고 뭐 그 다행이다 생각하고, 여자친구가 내 스타일이라 정말 내 사람이니까 그걸로 다행이라 하고 그냥 뭐 이렇다 생각하고, 다음에 이제 뭐 내 생일 때 뭐 이제 한몫 받아야죠. <laughs> 몸이 이제 너 건강해졌으니 이제 일할 수 있지? 이러면서.
부먹이라 부어버린다고요? 와, 진짜 그건 진짜 개극혐할 일이다. 와, 그거는 너무 이기적인 행동 아닌가요? 물어봐야지. 혹시 여기 부어 먹는 사람 있나? 나 부어도 될까? 해야지. 그러면 나는 찍먹, 부먹 괜찮아요. 근데 마음대로 부먹을 한다? 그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야. 그거는 그 사람의 인성부터 문제인 거죠. 왜 마음대로 부어?
더운 날씨에 원장님께서 마라탕을 먹자고 한다면
원장님 너무 더운데요. <laughs> 다른 거 먹으면 안 돼요?
돈 주고도 마라탕을 먹어요.
그럼 먹어야죠. 원장님인데.
알려줘도 인턴이 자꾸 못할 때, 손재주가 없을 때 어떻게?
네. 네. 일단 1, 2 한번 준 다음에 <laughs> 아 그래도 못한다. 그러면 일단 3, 4 본인이 포기하지 않는 한, 예, 약간 저는 원래도 강사 시절 그 구멍 전문이었기 때문에 안 되면 되게 하려고, 안 되는 거 약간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 사람이 왜 안 되는지를 보고 피드백을 해주면 되니까 그런 걸 되게 하는데 좀 희열을 느끼는 것 같긴 해요.
<laughs> VVVVIP? 아, VVVVIP 아니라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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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보셨죠? 제 VVVIP는 여러분들입니다.